진짜 딱 청순한 여름 옷도 가지고 왔거든요. 유행 없이 좋은 옷을 입고 싶은 분들은 오늘 컨텐츠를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이번 생에는 사모님이 되기는 틀렸다 이런 말을 좀 많이 하는데요. 오늘만큼은 제가 정말 멋진 아주 럭셔리한 사모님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여러분. 혓바닥이 너무 길다, 오늘도. 입었을 때 옷이 너무 착착 감긴다고 해야 되나? 그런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데코인데요. 지금 늦은 봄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아름다운 이 데코의 옷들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롯데백화점에서 데코 기획전이 열리는데요. 추가 할인 쿠폰을 먹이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데코 옷은 정말 필요 없이 입어보셔야 됩니다. 좀 고급스러운 고급 라인의 옷은 맞아요. 이렇게 기획전에서 득템을 하시면 보세하고 크게 가격 차이가 나지 않으면서도 입어봤을 때 핏이 정말 다르거든요. 데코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많이 할인된 기획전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룩들로 오늘 착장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아, 오늘 좀 공주가 되는 날인데 올 때 좀 새우버거 먹고 왔네. 이 옷은 받아봐서 처음에 그냥 봤을 때는 좀 평범한 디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입었더니 무슨 일이야. 너무 시원하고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셔츠에 이렇게 치마를 따로 입은 것 같은 투인원 느낌으로 된 원피스인데요. 팔이 약간 길죠? 근데 한여름에 입어도 될 만큼 아주 쿨링감 있게 시원한 그런 옷이에요. 반팔 원피스들 웬만한 거 입은 것보다 훨씬 시원하거든요. 팔이 길어야 오히려 자외선으로부터 보호가 더 되잖아요. 아, 근데 진짜 이 옷 너무너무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단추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벌어짐도 예방해주고요. 여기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볼륨감 있게 연출이 되어서 없는 슴도 있어 보이게, 원래 사람이 있어 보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전시회에 이제 약속이 있다고 하면 저 전시회에 가서 전시는 안 보고 사진만 찍거든요. 자, 그 사진 찍기에 딱 알맞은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찰랑찰랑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진짜 한여름까지 아주 시원하게 연출을 하실 수 있는, 이렇게 우아하면서 청량한 느낌 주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색감부터 소재감 너무 편안해서 데일리 룩으로도 너무 좋고요. 오늘은 회식이 있는 날이에요. 자, 그래서 조금 데코에서 이 공주님인데 좀 캐주얼한 공주님으로 변신을 해봤거든요. 점프 점프! 저 점프수트를 입어봤어요. 방금 어, 소개가 조금 구렸다 이런 느낌은 있으셨죠? 제가 이렇게 해서 점프수트를 입었는데요. 아, 너무 편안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시원하고 편안한데 색깔을 제가 이렇게 좀 어두운 색깔로 입어줌으로써 좀 더 차분한 느낌을 주는 꾸러기 룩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점프수트는 자, 이렇게 바지하고 같이 한 벌로 이루어진 옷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힐과 함께 신었을 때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는 옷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만약에 회식이 있다, 그래서 다리를 사용하는 동작을 하는 춤을 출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원피스 말고 바지로, 점프수트로 준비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점프수트의 하나의 좀 최대 단점이 화장실 갔을 때 약간 우리 여성분들이 옷을 다 훌렁 벗으, 벗으셔야 되잖아요. 오늘 회식인데 술 많이 마셔야 돼서 쉬를 많이 할 것 같은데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것 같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여성용 코끼리 변기도 자매품으로 하나 추천을 해드릴게요. 여성들도 이렇게 서서 쉬를 할 수 있는 아주 캠핑 꿀템인데요. 점프수트를 입는 날에는 코끼리 변기와 함께 하시면 불편함 없이 쉬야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카치온 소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쿨링감이 있어요. 근데 고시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의 쿨링감까지 있어서 여름에 입으시기에 정말 좋은 그런 소재예요. 구김이 아예 가지 않거든요, 카치온 소재가. 직장인 룩으로 이거 입고 한번 가시면 진짜 나 멋쟁이였구나 이런 느낌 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아, 오늘 법인카드를 완전히 다 털어가지고 많이 많이 드실 수 있게 이렇게 편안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가볍게 데이트하시기도 너무 좋고 친구들 만날 때도 너무 꾸민 것 같지도 않은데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옷이에요. 이 옷은 하객룩으로도 괜찮은데 직접 본인이 결혼을 하시는 신부님들 중에 한복을 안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예복으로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예복형 원피스예요. 소재는 지금 폴리와 면이 혼방된 여름 소재입니다. 여기 퍼프부터 이 스퀘어 넥이 다 디즈니 공주를 좀 연상시켜주지 않나요? 라벤더 컬러가 은은하고 예쁘죠? 벨트도 좀 완벽한 명품 느낌의 벨트로 굉장히 쫀쫀해서 다른 곳에 활용도가 높고요. 폴리하고 면이 혼방된 소재인데 만져, 어, 만져보실 순 없구나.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각사각 소리 느껴지세요? 덥지 않은 여름용 소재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자켓 같은 데 입으셨다가 여름엔 이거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키는 백육십오인데 팔다리가 아주 긴 편이에요. 팔척귀신이라고도 하죠. 팔 소매가 이 정도입니다. 만약에 팔이 짧다고 하시면 이 정도까지 내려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옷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예복으로도 추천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나왔거든요. H라인이라고 해서 여기가 완전 딱 붙고 이렇게 완전 다리를 못 벌리게 하면 힘든데 다리를 이 정도까지 올릴 수 있어요. 이 옷은 이제 핑크색도 있는데 너무 핑크면 진짜 예복 같은 느낌을 줄 것 같아서 저는 일상생활에서도 화, 어, 활용하시라고 이렇게 연보라색으로 한번 골라봤거든요. 진짜 어떤 자리에 입어도 이렇게 꿀리지 않게 해준다. 역시 데코는. 근데 많이 꿀려봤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안 꿀릴 것 같아. 이 옷 입으니까. 좀 공주님 같은 느낌 주지 않나요? 진짜 딱 청순한 여름 옷도 가지고 왔거든요. 약간 기상캐스터 느낌이 나게 한번 입어봤어요. 러플 디자인의 블라우스입니다. 자, 이 타이 블라우스는 정말 영원한 고전이죠. 여기 이게 러플 디자인이라서 팔뚝이 건강하시더라도 여기에 이렇게 살짝 가려지면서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우터, 이너용으로도 활용도가 진짜 높은 그런 블라우스고요. 구김이 잘 가지 않고 아주 시원한 소재입니다. 이 타이 팔까지 이렇게 천사처럼 돼 있어서 천사인 줄 알겠네요. 리본으로 연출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묶어서 늘어뜨리니까 정말 예쁘지 않나요? 딱 청순하게 얼굴을 밝혀주는 느낌으로 뭐 면접을 이렇게 해서 보셔도 어, 완전 프리패스가 될 것 같은 자, 하의를 보시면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있는 스커트예요. 플레어 스커트. 이 멀티 컬러가 너무 시원해 보이고 예뻐서 선택을 했는데요. 여름에 이렇게 세트로 입으니까 너무 청순한 그 아주 맑은 날씨를 밝게 전해줄 것 같은 기상캐스터 같은 느낌을 주는 룩입니다. 블랙도 있고 화이트도 있는데 둘 다 활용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둘 다 쟁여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사람이 갑자기 착해 보이죠? 저 되게 안 착한데 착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가 있네요. 이 불규칙하게 플리츠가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아, 바깥에 이렇게 레이스에 펀칭이 들어가 있어서 한층 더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청순한데 시원하고 상큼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스커트는 이렇게 다양한 색감이 또 있어서 같이 코디를 또 보여드릴게요. 같은 화이트 블라우스인데 밑에 코디만 바꾸면 또 완전히 다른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자, 숏 팬츠예요. 네이비 팬츠하고 같이 코디를 했더니 갑자기 확 귀여워졌죠. 근데 이 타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아한 그런 느낌을 또 줄 수가 있습니다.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 년 전에 제가 대학생 때일 때도 거의 이십 년 됐거든요. <laughs> 제가 이십 년 전에 제가 대학생 때일 때도 이런 거 있었어요. 차려입어야 하는 날에는 이렇게 입었던 것 같기도 해요. 요즘 엠지들하고는 좀 이런 무드가 맞진 않지만 청순한 옷을 좋아하는 엠지도 있을 거 아니에요. 힙한 거 말고. 진정한 와이투케이예요. 진짜 방금 화이트 입었을 때랑 블랙 입었을 때 확 달라 보이죠? 자, 블랙은 바지하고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이렇게 카키색 바지인데 이 바지는 좀 굉장히 시원한 여름 소재로 만들어진 슬랙스인데요. 이렇게 벨트를 같이 세트로 줍니다. 허리 밴딩이 되어 있어서 제가 이걸 S를 입었는데도 제가 아기 낳고는 S를 못 입거든요. 이제 여기 굉장히 굉장한 것들이 여기 있어가지고 S를 못 입는데 이, 어, 이거는 뒤에 밴딩이 있어서 S도 입을 수 있고 이 나일론 혼방이라서 굉장히 시원하고 소재가 바스락바스락 진짜 딱 누가 봐도 여름 바지입니다. 위에 어떤 거 그냥 티, 블라우스 말고 티셔츠 입으셔도 될 것 같고 블라우스하고 입으시면 진짜 커리어 우먼의 딱 출근룩이 완성이 되는 그런 팬츠예요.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아서 막 너무너무 막 힙한 그런 느낌도 아니고 적당하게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블라우스는 블랙, 화이트 다 둘 다 예쁘니까 자기 얼굴에 더 잘 맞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블랙은 장마철에 좀 더 프란체스카 같은 그런 느낌을 주실 수가 있고 화이트는 이렇게 맑은 기캐 느낌, 기상캐스터 룩이라고 제가 했잖아요. 그런 느낌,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아줌마 느낌을 되게 줄 수가 있습니다. 데일리 원피스로 정말 좋은 것도 소개해드릴게요. 이 피치 핑크색인데요. 너무 대놓고 공주 같지 않은데 뭔가 차분하면서도 청순한 느낌을 주는, 실제로 매장에 가서 보시거나 했을 때는 너무 디테일이 없는 거 아닌가, 난 좀 화려한 공주님인데, 자, 정말 디테일이 뭐가 없죠. 근데 자, 여기 보면 나일론 소재로 일단 엄청나게 시원해요, 여러분. 제가 소재도 구김이 가지 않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시원하고요. 여름에 이렇게 완전 반팔보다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검정색, 여기 하얀색으로 타는 그 느낌 아시죠? 이렇게.
흑과 백으로 그 느낌도 방지를 하실 수가 있고 오히려 이렇게 덮어주시는 게 더 시원하답니다, 여러분. 이 소재 자체가 엄청나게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얼굴 자체가 굉장히 갑자기 고상해지지 않았나요? 뭐 되게 차분하고 돈 잘 벌 것 같은 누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좋아요. 이 셔츠하고 치마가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출근룩으로도 너무 예쁠 것 같죠? 색깔이 약간 초록빛도 있긴 한데요. 그것도 나름대로 아주 개구리 같고 귀여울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피치핑크 색깔이 너무 좀 고급스럽게 잘 빠져서 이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뭐 하객룩으로 입으셔도 신부한테 전혀 민폐를 끼치지 않지만 그래도 나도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룩으로 아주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따라서 이렇게 스티치가 박혀 있어서 뭔가 밋밋하지가 않아요. 옷이 뭔가 이렇게 가는 <laughs> 느낌? 여름용 니트탑을 입고 왔습니다. 완전 데일리한 출근룩이 완성이 됐는데요. 슬랙스에 이렇게 같이 입어봤더니 완전 편안한 출근룩이 완성이 됐어요. 제품 설명을 읽어봤더니 조니, 조니, 조니 칼라 니트탑? 조니가 뭘까요? 조니? 제가 조씨거든요. 조니 칼라 니트탑. 자, 이렇게 가운데 세로로 이렇게 조직감 있게 되어 있고요. 칼라가 조니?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근데 그냥 하여튼 입었을 때 정말 예쁘거든요. 자, 팔뚝이나 이런 게 좀 붙는 스타일인데 완전 강조되지 않고 적당히 넉넉해가지고 몸매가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몸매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의 출근 룩이에요. 그리고 립 텍스처라고 하는데요. 그 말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 데코 거 옷은 그냥 속에 하, 안에 그냥 맨살에 닿았을 때 불편함을 주는 그런 재질이 하나도 없어요. 니트가 까슬거릴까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입으셨을 때 굉장히 좀 평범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니트탑을 입었구나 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지나 치마 어디에나 딱 입으시면 되는 그런 기본적인 반팔 니트이기 때문에 하나 가지고 계시면 정말 오랫동안 활용도가 높으실 겁니다. 블랙인데요. 블랙 너무 단정하고 딱 사람을 차분하게 보이게 해주네요. 제가 빠뜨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단추가 진짜 진짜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이 플리츠 스커트 아까 그 멀티 컬러 말고 이거 베이지 컬러하고 다시 코디를 해봤거든요. 이렇게 입어도 너무 차분하고 예쁘지 않나요? 자, 화이트와 블랙 각자 나름대로 너무 예쁘고요. 바지나 그리고 스커트 아무데나 멀티 코디가 가능한 그런 멋진 착장이네요. 반팔이 약간 또 여기까지 와요. 또 여기까지 이렇게 바짝 이렇게 뭔가 성나 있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여기까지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내려오는 느낌으로 뭔가 여유 있는 느낌을 주기에 딱이죠. 소매까지 여유가 있어. 이 느낌 아니고 이거 싸우러 가는 것 같잖아요. 한판 붙자. 어, 싸우, 싸우러 간다, 또 김장하러 간다 이런 느낌 아니고 어, 차분해. 항상 사람이 여유가 있고 차분해. 소매마저. 자, 이런 느낌을 주죠. 여러분 저 정사원 됐잖아요. 제 인턴이었는데 정사원 됐어요. 그래서 엄마가 옷 하나 사줬거든요. 무슨 옷 사줬냐면 이 옷 사주셨어요. 자, 출근룩입니다.
그래서 데코 옷을 입고 왔는데 어머, 너무 예쁘죠? 내가 제일 예뻐. 단정한 tailored형 플레어 원피스거든요. 이렇게 윗부분은 다 이렇게 자, 다 자켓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가 깊거나 그렇지 않아서 전혀 활동하는데 불편함이 없고요. 소재가 되게 시원한 그런 여름 소재예요. 거기다가 신축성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편해요. 신축성이 있고 소재가 찰랑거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아시죠? 이 옷이 너무 청순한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좀 좀 사람을 너무 이제 가볍지 않게 눌러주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유행 타겠습니까, 여러분? tailored 원피스가 이건 이십 년 진짜 입겠습니다. 다음은 투피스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데코 촬영을 하면서 좀 느낀 점이 옷들이 다 좀 가격대가 있잖아요. 근데 그만큼 소재가 진짜 좋고 핏이 좋고 좀 귀한 집에 귀한 그런 딸이 된 느낌이 듭니다. 이미 귀한 집에 귀한 딸이긴 한데 네이비나 이런 게 여름에 오히려 입었을 때 엄청 시원해 보이거든요. 지금 니트 소재라서 지금 땀을 흘리고 있지 않니? 이렇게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전혀 땀 흘리고 있지 않아요. 그 고슬고슬한 그런 니트라고 해야 되나? 엄청 시원한 소재의 그런 니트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스커트, 좀 롱 스커트하고 같은 소재의 세트인데요. 따로따로 활용도도 아주 높을 것 같아요. 단추 포인트가 다 들어있어서 좀 밋밋하지 않게 했습니다. 어떤 모임에 가든지 이렇게 입고 가면 아, 뭔가 많이 막 엄청 신경 쓰고 꾸몄다 이런 느낌을 주진 않는데 고급스러움이 잘잘 흐르는 그런 셋업입니다. 시원해 보이는 소재, 그리고 약간 꾸안꾸 느낌. 따로 활용도도 좋고요. 그냥 뭔가 편안하게 꾸민 느낌? 이런 걸 꾸안꾸라고 하는 거 맞나요? 어머니들 모임에 갈 때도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그냥 이십 대 분들도 뭔가 얌전한 연주회라든지 전시회 가실 때 차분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사십 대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색감이 얼굴을 되게 예뻐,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보이세요? 얼굴 되게 하얘 보이고 블랙보다 훨씬 시원해 보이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시원해. 난 절대 땀 흘리지 않았어요. 냄새도 안 난다고. 속치마를 따로 주더라고요. 엄청 얇고 소재가 좋은 속치마를 따로 줘요. 그래서 속치마를 진짜 귀한 집에 귀한 딸이니까 자 이렇게 팬티를 잘 보호해주는 그런 속치마도 있습니다. 이거는 엄마랑 딸이랑 같이 바-, 너는 상의를 사라, 내가 하의를 살 테니 이렇게 돈을 합쳐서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옷을 select할 때 좀 올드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select을 안 하려고 하다가 한번 입어보니까 훨씬 좀 지적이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사람이? 학력을 한 단계 좀 up시켜주는 이런 느낌이 들고요. 없던 졸업장도 생기는 그런 느낌. 참해 보이지 않나요, 이 옷은? 짠! 갑자기 너무나 시원해졌습니다. 뭔가 여성여성한 느낌의 그런 블라우스인데요. 약간 뭐 쥐색이라고 해야 되나? 쥐? 쥐? 쥐를 실제로 본 적 있나요, 여러분? 저는 봤어요. 네, 쥐가 이런 색깔인 것 같기도 하고 우아하면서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여름밤에 데이트 같은 거 할 때 이걸 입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이 사람이 맨날 딱딱한 그런 manish한 옷을 즐겨 입었던 사람이에요. 지금 어떤 상황극입니다. 근데 어느 날 이제 남자친구가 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아, 좀 여-, 사-, 사랑스럽게 보이고 싶은 거야. 근데 갑자기 치마 입기는 조금 그래. 그래서 블라우스로 약간 여성스러움 뽐내는 거죠. 자, 여기 레이스 이런 카라가 있어가지고 어, 갑자기 엄청 귀여워지고 여성 feminine feminine Girlish 청순해졌죠? 이게 완전 뚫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그물, 고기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자, 이런 그물, 그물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낚시를 하시면 안 돼요. 옷이 좀 비싸거든요. <laughs> 그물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엄청 시원해 보이는데 전혀 야해 보이거나 그렇지 않고 엄청 청순한 그런 느낌을 주는 시스루 블라우스예요. 품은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넉넉해가지고 굉장히 편안하고 시원합니다. 안에 sleeveless도 같이 주기 때문에 안쪽에 비칠 염려 없이 중요 부위는 다 가려줘요. 여기에 치마까지 입으면 너무 이제 공주가 돼서 날아가 버릴 느낌일 것 같아서 와이드 팬츠 블랙을 같이 입어줬는데요. 이 색깔하고 블랙하고 어울리는데 완전 all black이면 약간 그림자 같을 수 있잖아요. 사람이 네가 거기 있었어? 몰랐어. 자, 이런 그림자 느낌이 아니고 자, 이렇게 블랙으로 눌러주면서 같이 톤은 조금 맞춰주면서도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코디해봤습니다. 이거 벨트가 있어서 좀 밋밋한 느낌도 확 잡아주죠. 여름 슬랙스 이렇게 뽕 뽑을 만한 거 찾고 계셨다면 이 색깔 정말 안 어울리는 데가 없겠죠? 재미있게 시청해주셨나요? 마음에 드는 옷이 아마 있으셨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